삼각형의 내심을 할게. 자, 내접원과 내심을 할 건데 한 다각형의 모든 변이 원 I에 접할 때 원 I는 이 다각형에 내접한다라고 한다. 이때 원 I를 다각형의 내접원, 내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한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예를 들면 삼각형의 내심을 뭐 그려봐라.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원이 삼각형의 각 변에 이렇게 접하도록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원은 삼각형의 내접원이고 이 원의 중심이 내심이다. 이 삼각형의 내심이다. 삼각형의 내심을 할게. 자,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고 이 삼각형 내심의 성질은 삼각형의 내심에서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. 이렇게 보면 돼. 자, 왜 그러냐? 이제 그림상으로 지금 그려졌는데, 자, 얘가 내심이면 이렇게 이 변에 수선해발을 내리면 그게 이제 반지름으로 다 동일하겠지. 왜냐면은 이 변들이 원에 이렇게 접하니까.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삼각형 하나를 살펴볼 거야, 얘. 그리고 또 다른 하나 얘를 살펴볼 거야. 삼각형 두 개를. 이렇게 보면 우리가 삼각형 ADI와 삼각형 AFI가 합동이야. 어떤 합동이냐? RHS 합동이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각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. 자, 방금 했던 동일한 방법으로 이 각들이 다 이제 이등분되는 이 선에 대해서 이등분 선의 교점이 내심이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. 1번 문제. 다음 중 삼각형 내부의 점이 내심을 나타내는 것은 이렇게 나와 있고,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내심은 방금 했던 걸 생각해보면 이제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잖아. 그래서 1번이 정답이다. 이렇게 해주면 돼. 또는 한 점으로부터 이 삼각형 세 변까지 거리가 동일하면 그것도 내심이 되거든. 근데 그런 형태는 지금 없어. 없기 때문에 1번만 정답이 된다. 이렇게 해주면 돼. 2번 문제. 점 I가 내심인 삼각형 ABC에서 ID 길이는, 그러니까 이 점 I가 삼각형 ABC 내심이라는 거야. 그러면 이 I로부터 변까지의 거리, 이 변까지의 거리가 다 어떻게 돼야 돼? 동일해야 돼. 그렇기 때문에 ID의 길이는 5가 되겠다. 4번이 정답이다.
점 I가 삼각형 ABC의 내심일 때 삼각형의 내심에 응용을 할 거야. 자, 첫 번째 경우를 보면 이런 삼각형에서 이게 성립한다, 이게 나왔는데 이게 왜 그러냐 이제 보면은 이 내심이라는 건 삼각형의 각 각에서 각을 이등분한 선의 교점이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. 그럼 여기 있는 이 각들을 다 더하면 얼마야? 180도지? 그래서 이렇게 써줄 수 있고, 왜 그러냐 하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180도야. 2 나눠주면 이제 90도가 되겠다. 그러니까 이게 성립하는 거야. 3번 문제. 점 I는 삼각형 ABC 내심이고 이거가 성립할 때 각 X의 크기는, 자, 그림상 나와 있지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세 개를 더하면 얼마다? 90도다. 그래서 이렇게 되고, 자, X가 그럼 얼마가 되냐? 90 빼기 58도가 되니까 32도. 정답이 3번이 되겠다. 자, 두 번째 경우는 이제 그림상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얘가 왜 그러냐? 자, 삼각형의 각에서 이등분선을 다 그어줄 거야. 이렇게. 그럼 여기를 X, X, Y, Y, Z, Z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자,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이제 90도고, 그리고 여기의 각은 2x가 되겠지. 그리고 여기의 각은 180도 빼기 Y 플러스 Z가 된다. 자, 이렇게 되는데, 그럼 이제 Y 플러스 Z가 얼마냐? 90도 빼기 X가 되지. 그러니까 90도 플러스 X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각 A가 2x였으니까 90도 더하기 2분의 1 각 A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다. 4번 문제. 점 I가 삼각형 ABC의 내심이고 각 A가 70도일 때 각 X의 크기는, 그러면 이 X는 90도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70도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여기가 이제 35도지? 그러면 125도가 정답이 되겠다. 답이 1번이다. 세 번째 경우, 자, 삼각형 ABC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왔을 때 얘가 성립하거든. 이제 얘가 뭐냐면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가 되겠다. 그래서 이거 암기를 꼭 해야 돼. 꼭. 증명 과정도 간단하게 보여주면, 자, 각 점에서 내심까지 이렇게 선을 이을 거야. 그러면 삼각형 ABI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R 곱하기 C가 되겠지? 얘가 이제 수직이니까 이렇게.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다 이것들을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지. 이렇게. 그래서 이거 3개 더한 게 삼각형의 넓이랑 동일하겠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다. 5번 문제. 다음 그림에서 점 I는 각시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 내심이고 이거일 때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면, 그러니까 우리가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 둘게. 그러면 여기가 이제 직각이라는 얘기잖아. 그랬을 때 우리가 뭘 쓸 수 있냐면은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이렇게 쓸 수 있어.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겠지? 그래서 24가 되고 이렇게 써줄 수 있겠지. 그 다음 삼각형의 둘레는 우리가 얘네 세 개를 다 더해주면 되지. 다 더했을 때 24가 된다. 따라서 24 양변 나누고 R이 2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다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3번이다. 네 번째 경우, 자, 삼각형 ABC가 이렇게 나오면 이제 내접원이 이렇게 그릴 수 있지. 여기서 뭐가 되냐면은 꼭지점에서 가까운 두 접점까지 거리가 같다. 이게 돼. 이게 무슨 말이냐? 그러니까 꼭지점 B를 보면 이제 접점이 우리가 세 개 있잖아. D, E, F. 여기서 D하고 E까지 거리가 이렇게 같다는 거야. 자, 이거는 이제 삼각형의 합동으로 증명해주면 되고, 앞에서 한번 했기 때문에 따로 하진 않을게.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다. 꼭 알고 있어야 돼, 이 사실. 6번 문제. 다음 그림에서 원 I는 삼각형 ABC의 내접원이고 점 DEF는 접점일 때 CF의 길이는, 자, 그러면 우리가 CF의 길이를 X로 놓을게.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길이가 같은 것들을 표시해 놓을 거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그러면 CF의 길이 X로 놓으면 여기도 X, 여기 X 되겠지. 그럼 여기가 5-X. 그럼 여기도 5-X 이렇게 되고, 자, 여기는 7-X가 되겠지? 그럼 여기도 7-X가 된다. 따라서 AD 길이 더하기 BD의 길이는 뭐랑 동일하냐? AB의 길이랑 동일하잖아. 그러면 5-X 더하기 7-X는 8이 된다. 12 빼기 2x는 8이고, 결국에는 이 2x가 4가 되면 돼. 그럼 x가 2가 되면 되거든? 그래서 2번이 정답이다.